지구에 탄생 칠십일억 년 전에 최초로, 최초로, 최초의 생명인 남세균이 태어났는데요. 이 남세균은 여기 있는 모든 생물들을 살아가게 해주는 숨, 숨을 쉴 수 있는 산소를 만들어내준 내, 내준, 내준 남세균입니다. 이 남세균이 만들어준 산소가 가득한 바다에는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살아가는데요. 이 중에 삼엽충은 눈이 있어서 다른 생물들은 하루 종일 먹이를 먹으려고 입을 아 벌릴 때 이 삼엽충은 눈이 있어서 먹이가 보이면 바로 먹고 천적이 있으면 바로 피할 수 있어서 슈퍼맨이라고 불렸습니다. 이렇게 바다에 많은 생물들이 살아서 너무 비좁아진 바다를 탈출한 최초의 육지식물 쿡소니아가 있습니다. 이 쿡소니아 줄기 안에는 물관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 가을철에 혹시 하늘에, 하늘에 날아다니는 잠자리를 보신 적 있나요? 네, 그 잠자리의 크기는 대충 손바닥 크기 안 정도 되, 됩니다. 하지만 요 메가니우라는 날개 끝과 날개 끝 사이의 길이가 이 미터를 넘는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 여기 중생대에는 공룡의 등장이 특징적입니다. 공룡은 크게 두 분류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육식공룡과 두 번째 초식공룡으로 나뉩니다. 육식공룡은 크고 날카로운 이빨에 달린 톱니로 먹이를 물어 뜯을 수 있는 능력이 아주 강하고요. 그러면 약한 초식공룡들은 어떻게 이렇게 무시무시한 육식동, 육식공룡의, 육식공룡에게로부터 살아남았을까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자신의 몸을, 자신의 몸을 변형시켰다고 합니다. 이 펜타케라톱스를 보시면 트리케라톱스가 생각나지 않나요? 네, 트리케라톱스와 같이 큰 목, 큰 머리뼈로 목을 보호하고 있어서 물어 뜯김을 방지하고, 이 스테고사우루스는 육식공룡일까요? 초식공룡일까요? 오, 맞았어요. 엄청 똑똑하네요. 네, 스테고사우루스는 초식동물입니다. 아, 초식공룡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화려하게 나 잡아봐라 하는 것 같은 골판이 있을까요? 네, 열을, 열을, 몸에 열을 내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체온을 유지해주는 골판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꼬리 끝에 달려있는 뾰족한 뿔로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드디어 저희 인류가 나왔는데요. 신생대에는 인류와 옆에 매머드가 있습니다. 네, 맞았어요. 매머드. 이 매머드는 인간에게 세 가지 이로움을 주었는데요. 첫 번째, 털, 털은 우리가 옷을, 옷을, 옷을 만들 때 사용하였고요. 이불이나 옷 같은 걸 만들 때 사용하였고요. 상아와 뼈는 집 뼈대와, 집 뼈대와 장신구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고기 좋아하세요? 오, 어떻게 아세요? 고기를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고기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매머, 네, 매머드의 살로 인류가 맛있게 고기를 먹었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